가겠습니다. 자, 집중해 주시고요. 블레사파님은 상계만 잘해주세요. 일단.
1, 3, 2, 1.
꽂았고요. 자, 2조 출발. 네.
2, 1.
자, 빠질게요. 코코볼은 계속 주심. 지금 다들 딜이 올라왔을 테니까 죽지만 마세요. 제발 부탁인데 죽지만 마세요. 본인 피 보면서 무빙하세요. 피 보면서. 힐러들이 내 피를 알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오산입니다, 진짜. 자, 자리 아까 전처럼 하시고요.
3, 2, 1.
도발했어요. 도발.
3, 2, 1.
도발했어요. 도발.
3, 2, 1.
5초 후에 피잔. 도발했어요.
4,
피잖아요. 좀 앞으로 와주세요.
1.
코코볼을 조심. 코코볼을 맞지 마세요. 코코볼 맞지 않게. 자, 코코볼 보면서 이동.
3, 2, 1.
도발했습니다.
도발 좀 해주세요.
3, 2, 1.
도발했어요.
조심해.
도발.
3, 2, 1.
도발했어요. 피잖아요.
4, 3, 2, 1.
피잖아요. 네. 도발.
3, 2, 1.
타락 조심, 타락 조심. 호코볼 조심. 호코볼 먼저 피하세요. 산개 먼저 하면서 딜하, 탄개 하면서 딜하세요. 딜하면서 산개, 딜하면서 산개. 좀 약간 사거리를 조금 더 벌리세요. 딱 뭉칠 필요 없습니다. 칼끝 딜하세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오케이, 좋습니다. 딜이 아까 좀 더 훨씬 좋죠. 한 번에 20% 빠졌네요. 자, 붕괴 빠지시고. 투사님 제재 한번 올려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춘팔님 제재 한번 올려주시고.
3, 2, 1, 4, 3, 2, 1.
도발할게요. 안전하게. 자리 먼저 잡으세요. 자리 먼저. 자리 바닥만 보세요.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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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바닥, 바닥. 도발, 도발, 도발.
3, 2, 1.
터지거나 터진 대로 이동, 터진 대로 이동. 안전한 대로 이동. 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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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도발할게요.
3, 2, 1. 4, 3, 2, 1.
자, 바닥, 지금 바닥 보세요. 지금 여드름 왔어요. 여드름. 여드름 안전한 대로 이동.
도발할게요.
3, 2, 1.
도발했습니다. 고개, 고개, 고개. 지금 오숙 한번 올려주세요. 오숙. 오숙, 오숙, 오숙. 오케이, 좋습니다.
3, 4, 3, 1, 1.
투사님 중첩 너무 높아요. 투사님 중첩 너무 높아요. 네.
도발할게요.
자, 치에토 한번 깔아주세요.
3,
자, 바닥 보시고 이동.
1.
이동.
도발할게요. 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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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4, 2, 2, 1, 1.
지금 전부 좀 해주세요. 전부, 전부, 전부. 바닥 보시고, 바닥 보시고, 바닥 보시고. 지금 생존기 오는 거 다 쓰세요. 터진 거 보고 이동.
3,
네, 도발했습니다.
1.
코코볼 주심. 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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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죽지 마세요.
4, 3, 3, 2, 2, 1, 1.
제발 죽지 마세요. 생석 드시고. 4% 4% 죽지 마세요. 전부 좀 해주세요. 전부 되시는 분들 전부.
도발할게요.
3, 2, 1.
도발할게요. 고개, 고개, 고개. 상기하면서 고개. 행 다이. 전부가 안 됐네.
4, 3, 3, 2, 2, 1, 1.
전부가 안 되네. 2퍼, 2퍼. 타락 보시면서 이제 고개 한번 옵니다.
도발할게요.
예, 다시 한번 도발해주세요. 고개, 고개.
4, 3, 3, 2, 2, 1, 1.
사세요, 다들. 도발했습니다. 쿨기 다 써요.
도발할게요.
바닥 보시고요. 바닥 보시고.
3, 2, 1.
도발했어요. 타락 빠지세요. 네.
4, 3, 3, 2,
고개, 고개.
홀디요.
2, 1, 1.
바닥, 바닥, 바닥. 아,
아,
미치겠다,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잡긴 잡았네요. 거의 약 4탄 만에 잡았네. 정확히 4탄 플러스 16분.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